독을 쏘는 포유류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 게다가 이 녀석은 알을 낳습니다. 포유류인데 말이죠. 거기에 오리부리를 달고 있고 눈을 감은 채로 사냥을 하며 자외선을 쬐면 몸이 형광색으로 빛나기까지 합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유럽 과학자들이 처음 이 생물의 사체를 받았을 때 대다수는 진지하게 가위와 바늘로 여러 동물을 꿰맨 사기극이라고 결론 내렸죠. 실제로 한 과학자는 바늘땀 자국을 찾으려고 표본을 뜯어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백 퍼센트 진짜 생명체였고 지금 이 순간에도 호주 강가에서 유유히 헤엄치고 있는 지구 역사상 가장 황당한 동물이었거든요. 이 생물이 대체 어떻게 탄생했고 왜 아직도 존재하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괴생명체의 이름은 오리너구리입니다. 그런데 이 동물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존재인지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포유류가 뭔지부터 알아야 해요. 교과서에는 포유류를 온혈동물이고 털이 있고 젖을 먹이며 보통은 새끼를 낳는다고 정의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보통은이라는 단어인데 오리너구리는 이 규칙을 정면으로 무시하고 알을 까는 포유류죠. 전 세계에서 알 낳는 포유류는 단 두 종류밖에 없는데 오리너구리와 바늘두더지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들을 단공류라고 부르는데 학자들은 수십 년간 이 생물들을 어디에 분류해야 할지 머리를 싸맸거든요. 오리너구리 암컷은 번식기가 되면 땅속 깊이 굴을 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스로 입구를 완전히 막아버린 후 알을 낳죠. 보통 한 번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낳는데 자기 몸과 꼬리 사이에 알을 말아서 십 일 동안 품습니다. 그렇게 알에서 깬 새끼들은 그때부터 보통 포유류처럼 행동하는데 엄마 젖을 빨아먹으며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동안 성장한 후에야 혼자서 물속을 헤엄칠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대체 왜 포유류가 알을 낳는 거죠? 이 미친 진실을 이해하려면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약 삼억 사천만 년 전으로 말이죠. 당시 지구에는 양막류라는 생물이 처음 등장했는데 작은 도마뱀처럼 생긴 네 발 달린 척추 동물이었습니다. 이들이 가진 혁명적인 무기는 바로 양막이 있는 알이었거든요. 물고기나 양서류는 알을 반드시 물속에 낳아야 했기 때문에 물가를 절대 떠날 수 없었는데 양막이 있는 알은 육지 어디든 낳을 수 있었죠. 덕분에 양막류는 지구 전역으로 퍼져나가며 육지의 완벽한 지배자가 됐습니다.
그로부터 약 이천오백만 년이 흐른 뒤, 그러니까 삼억 천오백만 년 전쯤 양막류에게 엄청난 분기점이 찾아왔습니다. 양막류가 완전히 다른 두 갈래로 갈라진 거죠. 한쪽 가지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는 파충류들과 새들이 나왔고, 다른 한쪽 가지에서는 포유류형 파충류라는 게 등장했습니다. 포유류형 파충류는 시간이 흐르면서 대부분은 알을 몸 밖에 낳지 않고 몸속에서 키우는 방식으로 진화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아는 임신이죠. 근데 딱 하나 완전히 다른 길을 선택한 그룹이 있었습니다. 바로 단공류였습니다. 약 이억 년 전에 다른 포유류들과 갈라진 이 녀석들은 끝까지 알을 낳는 방식을 포기하지 않았고 몸속에서 새끼를 키우는 능력도 절대 발달시키지 않았죠. 과학자들이 오리너구리의 유전자를 분석했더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새들과 공유하는 유전자가 엄청나게 많았던 겁니다. 특히 비텔로제닌이라는 유전자가 있었는데 이건 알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로 난황을 생성해서 배아에게 영양분을 공급하죠. 새나 파충류는 이 유전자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오리너구리도 몇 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포유류는 이 유전자 자체가 아예 없거든요. 이게 의미하는 건 오리너구리가 알을 낳을 수 있지만 새나 파충류만큼 알에 의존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오리너구리 새끼는 부화 후 바로 엄마 젖을 먹으니까 말이 되는 얘기죠. 알 낳는 능력은 사실 파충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오래된 특징인데 한동안은 이게 꽤 효과적으로 작동했습니다. 단공류는 수천만 년 동안 호주 대륙에서 가장 성공한 포유류였거든요. 근데 약 칠천만 년 전 모든 것이 뒤집혔습니다. 유대류가 나타난 겁니다. 캥거루나 코알라 같이 주머니가 있는 포유류인 유대류는 새끼를 아주 미숙한 상태로 일찍 낳은 다음 주머니 안에서 젖을 먹이며 키웠고 몸의 움직임은 훨씬 효율적이었죠. 주머니 안에서 새끼를 보호하는 방식 덕분에 생존 능력도 월등했거든요. 결국 유대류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단공류를 압살했고 단공류는 하나씩 멸종의 길로 접어들었죠. 그런데 딱 두 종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오리너구리와 바늘두더지인데 대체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과학자들이 내린 가설은 이겁니다. 오리너구리는 물속으로 도망쳤다는 거죠. 유대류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영역으로 말입니다. 유대류는 물속 환경을 절대 지배할 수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캥거루든 코알라든 새끼가 태어나자마자 엄마 주머니 안에서 몇 주 동안 젖을 먹어야 하는데 만약 엄마가 물속에 들어가면 새끼가 익사해버리니까요. 하지만 오리너구리는 알을 안전한 굴 속에 숨겨두고 자유롭게 물속을 헤엄칠 수 있었습니다. 포식자를 피하면서 자기만의 생태적 지위를 완벽하게 차지한 거죠.
오리너구리는 정말 뛰어난 수영 선수입니다. 물속에서 사냥하는 능력은 몇 가지 핵심적인 신체 특징 덕분인데, 일단 물갈퀴가 달린 발이 엄청난 역할을 하죠. 앞발로는 물을 저어 추진력을 얻고 뒷발로는 방향을 조종합니다. 게다가 오리너구리는 한 번에 최대 이 분 동안 물속에 잠수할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몸을 완전히 방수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귀를 덮는 피부 주름이 있고 콧구멍도 닫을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사냥할 때 눈을 거의 완전히 감는다는 사실인데, 그럼에도 전혀 문제없이 먹이를 잡아먹죠. 왜냐하면 다른 포유류는 거의 가지지 못한 특별한 여섯 번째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리너구리의 가장 상징적인 부위는 바로 그 부리입니다. 오리부리처럼 생겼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구조거든요. 오리부리는 딱딱한 각질인데 오리너구리 부리는 유연하고 고무 같으며 약간 살집이 있습니다. 표면이 스웨이드 가죽처럼 느껴진다고 하는데 이 부리가 바로 오리너구리의 주요 사냥 도구죠. 눈을 완전히 감고도 사냥할 수 있는 이유는 부리가 두 가지 방식으로 극도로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기계 수용과 전기 수용이거든요. 기계 수용이란 터치나 압력 같은 외부 기계적 자극에 민감하다는 뜻인데, 오리너구리 부리에는 푸시 로드라는 특수 기계 수용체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빽빽하게 모인 세포 기둥인데 주변 피부와 독립적으로 움직이죠. 압력이나 진동이 푸시 로드에 가해지면 기둥 바닥에 있는 신경이 활성화되는데 아주 미세한 떨림도 물을 통해 감지할 수 있습니다. 부리가 워낙 민감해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민물새우의 움직임을 물의 진동만으로 포착할 수 있거든요. 부리의 또 다른 감각 능력은 전기 수용인데, 모든 동물은 근육을 움직일 때 전기 신호를 방출합니다. 오리너구리 부리는 먹잇감이 내보내는 이 전기장을 감지할 수 있죠. 부리에는 약 칠만 개의 전기 수용 기능을 돕는 샘이 있는데, 전기 신호가 물을 통해 이동한 다음 부리 속 샘의 분비물을 통과하면서 부리 표면 아래 신경말단을 자극하는 거거든요. 오리너구리 부리에는 총 십만 개의 전기 및 기계 수용체가 아름다운 줄무늬 패턴으로 배열되어 있는데, 전기 수용체와 기계 수용체가 번갈아가며 띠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기 수용은 물고기에게는 흔한 능력이지만 포유류 중에서는 현재까지 딱 세 종에서만 발견됐습니다. 오리너구리, 바늘두더지, 그리고 기아나 돌고래죠. 근데 오리너구리의 이 전기 수용 능력은 물고기의 흔적이 아닙니다. 물고기와는 완전히 독립적으로 진화한 거거든요.
전기 수용이 포유류에게 희귀한 특징이라면 오리너구리의 또 다른 무기는 아예 충격적입니다. 혹시라도 오리너구리를 들어올릴 일이 있다면 뒷다리를 절대 내 몸쪽으로 향하게 하면 안 됩니다. 수컷 오리너구리는 뒷발에 독침을 가지고 있는데 복부의 독샘과 연결돼 있거든요. 이 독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지만 꽤 끔찍한 증상을 일으키죠. 메스꺼움, 식은땀, 림프절 부종, 그리고 일반 진통제로는 절대 가라앉지 않는 즉각적이고 극심한 통증이 발생합니다. 독을 가진 포유류는 지금 엄청 드뭅니다. 현재 알려진 건 몇 종밖에 없는데 대표적으로 슬로우로리스와 아메리카 따쥐가 있죠. 슬로우로리스는 겨드랑이 샘에서 독을 만들어 침과 섞은 뒤 이빨 홈을 통해 주입하고, 따쥐는 독이 침에 섞여 있어서 물 때 바로 전달됩니다. 둘 다 이빨을 이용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오리너구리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거든요. 뒷발에 달린 독침을 통해 직접 찌르는 겁니다. 흥미롭게도 최근 연구에서 오리너구리 독에 있는 단백질 중 상당수가 파충류 독과 동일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파충류가 포유류와 갈라진 지 삼억 천오백만 년이 지났는데도 말이죠. 그럼 이 독은 파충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진화적 잔재일까요? 아니면 독립적인 수렴 진화의 사례일까요? 과학자들이 오리너구리 유전체를 분석한 결과 오리너구리의 독 전달 능력은 파충류 유전자 세트가 복제된 결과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놀랍게도 똑같은 파충류 유전자가 뱀에서도 독립적으로 복제됐는데 파충류와 포유류가 진화 계통에서 갈라진 이후였죠. 이건 오리너구리 독이 수렴 진화의 극히 드문 사례라는 걸 의미합니다. 파충류와 오리너구리가 수억 년 동안 공통조상이 없었는데도 비슷한 독을 개발한 거거든요. 과학자들은 아직도 오리너구리가 정확히 왜 독침을 가지고 있는지 완전히 모릅니다. 하지만 짝짓기 관행과 다른 오리너구리로부터 영역을 방어하는 데 사용한다고 추정하죠. 온갖 이상한 특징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는 오리너구리가 단순히 웃긴 외모의 동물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한 고도로 진화한 생명체거든요. 기괴한 특징 중 일부는 고대 시절의 잔재이고 일부는 최근에 진화한 발명품인데 우연히 물고기나 새나 파충류의 것과 비슷할 뿐입니다. 말도 안 되는 특징들의 조합 덕분에 오리너구리는 진화나무에서 완전히 독자적인 가지에 앉아 있죠. 하지만 우리가 아직 모르는 퍼즐 조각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이 놀라운 동물에 대한 새롭고 특이한 발견을 하고 있거든요. 작년에만 해도 연구자들이 우연히 오리너구리 피부가 자외선 아래에서 형광으로 빛난다는 걸 발견했는데 왜 그런지는 아직도 아무도 모릅니다.
오리너구리 안에는 앞으로 수십 년간 계속 발견될 비밀이 훨씬 더 많이 숨어 있을 겁니다. 결국 호주라는 독특한 땅이 오리너구리를 오늘날의 모습으로 만들었는데, 호주는 말 그대로 생물 다양성의 보물창고거든요. 열대숲부터 살인적인 사막, 눈부신 산호초까지 온갖 기후가 뒤섞인 환경과 수천만 년 동안 고립된 특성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이상하고 상징적인 생물들이 탄생했죠. 실제로 호주 식물과 동물의 팔십 퍼센트는 호주에만 존재하고 지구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오리너구리가 있는 겁니다. 독을 쏘고 알을 낳고 전기를 감지하며 형광으로 빛나는 이 미친 생명체 말이죠.